근데 오늘 우리는 그 시대 사건인 계엄 이야기, 마샬로 이야기는 안, 해, 안 해도 됩니까?
음, 네. 은 안 하기로 안 하, 안 하겠습니다.
왜 왜?
아, 해도 돼요. 어차피 다 자를 건데 뭐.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자를 건데 보다는 <clears throat> 무거운 얘기잖아요.
아, 그냥 요거는 그냥 안 하는 걸로.
무거운 얘기인데
어느 정도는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커피타임도 정말 이젠 막을 내릴 때가 됐구나. 음.
음.
야, 이게 이게 그러면 정규 방송이랑 다른 게 뭡니까?
그죠?
응?
음.
이럴 거면
음.
저는 저는 뭐 무슨 얘기든 하는 미치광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아, 윤석열은 <laughs> 윤, 윤석 윤석열은 지금 진짜로 제정신이 아니다.
주어 주어가 없지. <laughs>
굴국밥 아저씨는 제정신이 아니다.
모르겠다. 야, 그러면 마음대로 한번 해보자.
이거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본 다음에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게 다 얘기해.
아 이거 이거는 저, 제 그래 솔직히 정치 성향을 떠나서
어. 어.
음.
음.
어? 여기에 계엄? 음, 계엄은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그때 그날 그날 뭐 하고 있었어요? 그날
술 마셨어요.
어디서?
오.
오, 웬, 웬일로?
굴찜.
음.
그렇게 굴 얘기 몇 번 하시더니. <laughs>
진짜 먹고 싶었나 보다.
제가 굴을 굴을 안 좋아하는데 예, 굴찜을 먹고 이제 아니요
음. 굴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거 봤어요?
먹고 집에 가는 길이었죠.
계엄이 나왔다.
아, 가는 길에.
집에 가는 길에 뭘 뜨길래 뭐지 이게?
음.
집에 갔는데 어머니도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음. 음.
그러고 그냥 밤을 일단 보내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음.
음.
봤더니 음, 아, 술을 마셨잖아요.
푹 잤어. 근데 그 들어가서 그냥
예.
아.
아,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잤다.
예. 일단 아니 근데 실제로 갈라 그랬어요.
잠이 와요? 어딜?
어딜 가요?
여의도로 국민이 지켜야죠.
음.
음.
갈라 그랬는데
<laughs> 근데 안 갔어? <laughs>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 일정이 있었어요.
음.
그거를 생각을 해보면 어? 내가 만약 못 오면 다음날 아침 이게 안 되는데
야, 국가의 운명이 풍전등화인데 다음날 일정이 문제입니까?
좀 다음날 아침에 약속이잖아요. 그것도 지켜야죠.
음.
근데 진짜 이 계엄, 계엄법은 어떻게든 고쳐야 돼. 문제예요.
아니 근데 법은 보장이 돼 있는데 위법한 행위를 한 거죠. 막으면 안 될 의회를 건드렸으니까.
아 근데 그 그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를 들면 무슨 상황 때 뭐 전시 뭐 그에 준하는 뭐 비상 상황 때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야, 그거는 근데 그게 문제라면 뭘 고민할 게 뭐 있어?
네.
있잖아요. 그거를 판단이 이게 되게 약간 어, 나 나는 <laughs> 나 앉아서 대통령이 나는 지금이 전시에 준하는 상황으로 나는 혼자 생각했어.
그쵸. 그 판단이. 음. 왜냐하면 간, <laughs> 간첩들이 지금 나라를 전복시킨다라는 망상에 빠져있는 미치광이니까 아 나는 지금 이 사태를 어떻게 판단했냐면 아 이 사람 진짜 그거에 빠져있구나.
어? 그게 골 때린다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자기의 정치적 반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다 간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짐이 곧 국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 미친 짓을 하지. 어. 짐이 곧 정부가 곧 국가다.
그, 그 저는 이번 이번에 이걸 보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사실 생각해 보면 그런 거잖아요. 자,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은 진짜 똑똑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예를 기업도 그렇잖아.
음.
되게 똑똑한 오너가 나와서 쫙 이끌고 가는 게 가장 효율적이잖아요. 정치도 마찬가지고 엄청 뛰어난 대통령이 나와서 만약에 정치를 엄청 잘해. 그래가지고 우와 대박이네. 싱가포르, 싱가포르 봐봐. 뭐 어쨌든 논란 있지만 왜 이렇게 잘 살아?
음, 음.
어? 리콴유가 엄청 잘했나 봐. 뭐 그렇듯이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이렇게 막 견제하는 시스템을 자꾸 만들어놨느냐. 정치적으로 혼란스럽다고 하잖아요. 뭐만 하려 그러면 뭐 반대해가지고 뭐 되지를 않네.
음.
맨날 하는 소리잖아 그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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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음.
그게 생각해보면 매우 과학적인 시스템인 거예요. 뭔가 check and balance를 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비효율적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애매한 애들이 나와도 사회가 유지될 수 있는 되게 과학적인 방법인 것 같더라고.
음. 아.
뭐가, 뭐가, 뭐가?
견제.
견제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 당연히 그렇지, 그거는.
어, 그러니까 왜 기업도 야, 이사회를 하면 왜 맨날 그러잖아. 오너가 책임지고 장기적으로 비전을 갖고 밀고 나가야 회사가 가는 거지.
음, 음, 음,
야, 전문 경영인 해봤자 걔가 뭐 몇 년 당장 돈만 벌려고 하지. 그게 뭐 되겠느냐. 어? 경험적으로는 맞아요. 경험적으로는 맞는데 그런데 그 오너가 야, 너 또라이야. 넌, 어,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음.
그래서 했을 때 하루아침에 망가질 리스크가 있는데 그 리스크를 못하게 하려고 시스템적으로 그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음.
반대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가 있어야지. 네가 훌륭하기를 기대하면서 마음대로 놔두는 게 말이 되냐.
음.
그러니까 저는 이 check and balance가 굉장히 불편한 시스템인데 불편하고 민주적인 합의에 의해서 해야 되고 하는 게 속도도 안 나고 하지만 굉장히 과학적인 시스템 같아요.
음. 해야지, 그건. 음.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과학적인 시스템.
그래서 임기를 길게 안 하고 사 년이나 오 년에 한 번씩 체크하고 중간에도 탄핵도 하고 뭐 그러는 게 다 이제 그런, 그런 거죠 뭐.
음. 바꾸고. 음.
그리고 뭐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 어쨌든 국회가 있어서 그나마
음.
천만다행.
막, 막, 막아가지고 그나마 항상 마음에 드는 건 아니겠지만
근데 그, 그런, 그런 우려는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국회를 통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그러니까 국회를 통제하는 게, 의회를 통제하고 정치적인 활동을 통제하는 게 불법이다라는 걸 모르면, 어? 그러면 이제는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다 해야 되네? 라고 하, 했었으면 지금 이, 이런 일이 없죠. 우리가 일상을 못,
뭔 말인지
무슨 일인지 이해
무슨 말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예.
의회를 통제하는 건 불법이다라는 게 알게 됐잖아요.
예.
근데 그걸 모르던 한 이삼십 년 전에 스마트폰 이런 게 없을 당시에는 언론부터 통제를 했을 거고 지금부터는 국회 통제합니다 라고 하더라도 아, 저게 불법인가?
음. 음.
이걸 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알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안 되는 거야. 예전에는 방송국을 딱 점령하면 국민들과의 소통을 차단할 수 있지만 지금은
예. 예.
음, 지금은 힘들죠.
안
뭐 이번에도
음.
되는 거야.
음.
국회의원들 다 그냥 개인 유튜브 키고
예.
그러니까 이게 잘 보면 제가 되게 상황이 달라졌다고
생방송하면서 뭐 몇만 명씩 접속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걸.
예.
느낀 게 예를 들면 계엄령 하면 진짜 걱정되잖아요.
예.
그때부터 막 잡아간다는 거잖아.
예.
예.
지금 뭐 잡아간다는 수갑도 챙겨갔다는 거 아니에요.
예.
국회 갔는데.
예.
근데 의원들이 국회로 가면서 다 개인 유튜브 라이브로 켜놓고 <laughs> 나, 그, 잡아가면 잡아가는 장면을 내 생중계하겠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유튜브로 아예
아.
네, 봤어요.
켜놓고 라이브로 켜놓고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게 어, 본인 입장에서 어마어마한 안전장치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것까지 막을 수는 없을 거다.
그렇지.
응?
아. 근데 방송국들 반성해야 되는 게 어떻게 다른 데는 통제를 안 하고 뉴스공장을 달려가게끔
와.
뉴스공장, 뉴스공장 바로 갔다는 거 아니야.
만들었으면 <laughs> 야, 이거 우리가 영향력이 이렇게 없는 건가? <laughs>
그러니까 영향력이 없다기보다 제일 제일 싫은 게
싫었던 거지.
실은, 아, 실은.
어디지?
제일 싫었던 거지.
<laughs>
거기.
어.
싫은 게 어딘지 딱 보이는 거지.
어, 거기가 제일 싫었던 거지.
아, 싫어서.
진짜로 아, 만약에 됐으면은 지금 뭐 성공한, 성공한 쿠데타처럼 됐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려고 했다면 보도처?
보도처.
보도, 예, 쳐.
어, 보도처, 어, 계엄 보도처가 만들어질 테니까 계엄 보도처가 오늘 방송 뭐 해?
음, 계엄 보도처.
다 가져와봐. 뭐 그렇게 했겠죠.
음.
아니면 뭐 어디 마음에 안 드는 데는 사후적으로 너 지금 장난해? 뭐 하거나 뭐 그렇게 그렇게 했겠죠.
난 진짜 처단한다 막 이걸 보고 이 미친 구나.
누가 쓴 거야 그거?
이거는 그냥 미쳤구나. 얘기했잖아요. 김용현도 적이 너무 많아서 우리의 무리가 네.
음. 중과부적이라고? 음.
그렇게 인식하는 거 보면 내가 잘못했구나가 아니라 야 이거는 지금 대한민국의 남한이 빨갱이로
아. 아니 지금 이게 빨갱이만의 문제가 아니고 내
큰일이다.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젠가 조선일보 사설에 내 보고도 놀랬는데 <laughs>
저도 봤어요.
뭐라고 나왔는데?
조선일보 사설에도 내가 김민석 의원이 뭐 이거 계엄 뭐 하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엄청 욕했던 사람이에요.
음.
근데
괴담.
구월 이십삼일.
어, 어
예, 예.
괴담이라고 했던.
괴담이라고 했는데 사과한다.
음. 어.
네.
어, 내가 미안하다. 어 그리고 그럼 아니 그러면서 막 쭉 뭘 썼는데 예전부터 이상하다 하는 게 이 사람이 생각해 보면 이 시스템에 대한 이해 자체가 아예 없는 거야.
아, 그, 그때 당시 사, 사설에. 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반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거부권을 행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례가 없을 정도의 거부권을 행사했다고. 물론 대통령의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지.
있죠.
권한을 쓴 거지만 사실은 이게 모든 게 내가 옳다고 생각할 수가 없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백 퍼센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해. 왜냐하면 파트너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 생각을 일부 반영하고 내 생각을 일부 반영해서 그 중간 어디쯤에 만나는 거예요.
음.
항상 시스템이 그런 건데 내 생각은 이런데 저 나쁜 놈들인데 저 북괴 사주를 받은 놈들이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반국가 세력이라고 그랬나?
어,
반국가
응, 반국가 세력.
그러니까 내 생각하고 틀린 걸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야.
세력.
그러니까 모든 걸 거부권 하다가 저, 저 놈들은 이 나라를 위해서 척결해야 되겠다.
빨갱이다. 응, 반국가 세력이라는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말을 쓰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거기에 사실은 근본은 내 생각이 틀렸을 가능성은 생각이 없는 거야.
음.
그게 되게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틀렸을 가능성이 있고 혹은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도 얘 생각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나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다.
어, 뜨끔하세요?
어느, 어느 쪽, 어느 선에서는 하, <laughs> 어느 선에서는 합의를 해야
어? 아, 나 딱 두 명 떠올리고 들었는데 지금.
야, 그 두 명이 그럼 대통령하고 같은 급이야?
된다는 거야. 야.
아, 나 두 명 생각하고 들었어.
<laughs>
내 얘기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아, 이 형 너무하네. 그러고 혼자 속으로 딴, 딴 거 보고 있었.
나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그걸 뜨끔하시는 거 보고.
어? 주어를 명확하게 하든가.
아니, 아니, 대통령이 그렇다.
아니 내 얘기인데 왜 내가 자꾸 뜨끔한 거지 이거지?
대통령이 그렇다는 거지. <laughs>
주어를 명확하게 해줘요.
어?
아.
아니, 그래서 이게 진짜 위험하다.
아.
그 조선일보에도 그렇게 썼더라고.
응.
내가 그 조선일보 요즘 어떻게 쓰나 하고 봤는데.
그, 저, 저도요. 일부러 찾아봤어요.
어, 어.
오피니언 찾아봤는데 그 사람이 구월 이십삼일인가 썼던 그 사설을 보면 국민을 뭘로 보길래 계엄 얘기를 하고 앉아있냐, 이민주당 놈들아, 뭐 이런 식의
어. 그래.
아, 근데 그 당시에는 그 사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을까요?
얘기예요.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니까 계엄이라는 게 말이 돼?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래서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 나갔을 때 거기 이제 대기실이 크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뭐 국회의원도 앉아 있고 뭐 누구도 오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바로 한 몇 달 전에 바로
음.
과장님 스프 스프
그 일부에서 김민석 의원이 계엄 얘기를 하고 간 거예요.
음. 음, 음.
오.
그래가지고 우리 대기실에 저도 그때 앉아 있었어요.
어.
음.
다들 다들 분위기가 뭐였냐면, 에이 저기
너무 같다.
마, 마, 저 말이 돼, 저게 막 처음에 그렇지.
그 저기 정쟁도 좋지만 적당히들 합시다.
어.
막 이런 분위기였어 다. 에이 이건 또 좀 심했네.
그래, 맞아, 맞아. 그, 그때는 다 그랬지.
막 그러면서 그랬는데 요즘은 다들 가면 저 김민석 의원님 언제 오십니까?
어.
정중히 사과를 드려야 돼.
그래. 그래. 진짜
김, 김민석 위원, 위원, 위원.
아, 근데 그거는 되게 의미 있는
네, 최고위원.
진짜.
변화다. 그러니까 자기의 주장이 잘못됐을 때 뒤늦게라도 아, 나 그때 그렇게 얘기해서 미안해.
그게 맞을 줄은 진짜 몰랐어.
근데
음.
음,
그분은 그걸 어떻게
어, 그거는 훌륭 맞, 맞는 거지.
그거는
알았을까?
진중권 씨도 사과했고 뭐.
어.
어, 그거는 되게 좋은 선례네요.
아니 진짜 근데 그분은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진짜.
그게 근데 그 근거로 데, 그때 됐던 거 있지 않아요?
그거 모르겠다.
지금
어?
예.
다시 막 뜨고 있거든요.
그거 어제 진영 인터뷰하지 않았어요?
제가 어제 김민석 의원 인터뷰 했는데
무,
예.
네?
물어봤어요? 물어봤어?
당연히 그거 물어봤지.
어.
그랬더니 뭐래요?
어, 당연, 뭐 당연한 질문이지.
그거 어떻게 알았냐.
근데 다만 이제 내가 느끼기에는 뭐 제보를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당시에 이제 그, 그때 상황으로 우리가 우리 사회가 돌아가 보면 그 이상한 소리라고 우리 받아들였잖아.
음.
어떤 김민석 의원이?
그렇지. 김민석 의원이 계엄 얘기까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음.
예.
가는 건 저분 좀 이상한
음.
너무.
이상해졌나? 라는 느낌을 본인이 들 만큼. 근데 우리 사회는
예.
마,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드, 드,
어
맞아, 다 그랬지.
드는 게 상식적이었어.
근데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본인도 그런 얘기하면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아니잖아.
음.
그렇지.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면 우리는 조금 더 귀를 기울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은 뒤늦게는 드는 거야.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했냐? 어. 음. 음.
아니 근데 저는
야, 또 진우 형 본인 본인 이입했다 이제.
아,
<laughs> 본인이 좀 전에 승찬이 형이 지적한 거에 대해서 본인이 감정이입했네.
아, 그래요. 좀 귀를 기울여줘요.
극단적인
<laughs>
어, 어.
그런 어떤 극단적인 얘기에 대해서
나중엔 진우 형이 다 맞았을 수도 있잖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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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어, 그렇지.
<laughs> 그 얘기한 건 아닌데.
어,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And 어제는 얘기하는 건 <laughs> 나도 사과할 날이 올 것이다.
그럼 사과를 해야지. <laughs>
근데 어제는 그 얘기를 하면서
어.
네.
기본적으로 우리는 어, 모르겠어. 지금 지금도 이제 표현을 전하기는 좀 민망하긴 한데 거기 있는 분들이 정상인이라고 하는 판단 하에서
음.
음.
우리는 이 생각을 하니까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요.
음.
기본적으로는 그 주파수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들어가면 좀 다른 그림이 보인다.
아.
음, 맞아, 맞아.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좀 이상하다 싶어서 봤더니 반국가 세력이라는 표현을
음.
엄청 많이 했다는 거죠?
여, 열여덟 번?
종종 썼는데 한 열 몇 번을 썼는데 대통령 공식
네.
음.
자리에서. 근데 그 반국가 세력이라고 하는 건 우리는 그동안에는 간첩, 공산당, 북한 뭐 이런 쪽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그게 좀 이상하다는 거였어? 음.
그쵸, 그쵸.
음.
그런데 그 반국, 그 맥락에서는 그 반국가 세력이 의회 야당이라는 맥락으로 자꾸 사용하더라는 거예요.
야당. 예. 음.
음.
그래서 난 좀 그건 좀 이상하다고 자꾸 이상, 그건 좀 이건 이상한 컨셉인데 라는 생각을 했, 했다. And 거기에 이제 뭐 충암고등학교
예.
음.
출신들로 이 계엄 라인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이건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음, 갑자기 국방부 장관 바꾸고.
어.
뭐라는 생각을
음.
음.
뭐 했다는 그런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다, 아이, 뭐, 아이, 그래도 너무 같네 했는데, 지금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 어, 맞네. 딱딱 맞아 떨어지는. 아.
음.
아, 근데 지, 지금 제일 사람들 내가 만나보니까 걱정하는 게 뭐냐면 계엄 선, 한 것도 되게 황당하잖아요. 어, 그래서 겁나잖아. 근데 지금 본인이 보도된 바에 따르면 뭘 잘못했는지 전혀 모르겠다는 거 아니야.
몰, 전혀 몰라요.
어, 내가 나쁜 놈들을 내가 막으려고 한 건데 내가 뭘
어.
어, 어떻게?
잘못했어. 어, 그래서 지금 담화가 취소됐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첫 번째 나온 담화도 그런 식이었잖아요, 뉘앙스가.
그래서 지금 걱정하는 거는 사람들이 막 하고 지금 뭐 탄핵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코너 몰리잖아. 그럼 다른 또 이상한 짓을 할까 봐. 예를 들면 사람들이 예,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이게 모두 다 북괴에 지령했다는 거야.
그치, 그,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럼 북괴를 공격해야 돼, 우리가.
아유, 미친놈.
어?
<laughs>
지금 그런 얘기가
아, 전쟁을 한다고요?
아,
있더라고. 이게 왜냐하면 그 만약에 그러면 야, 이거 이거 어떡하나.
아, 야,
그래서 그걸 되게 걱정하더라고.
그럴 수 있다.
아니 왜냐하면 계엄도 우리가 야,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막 이러다가 어 그러다가 진짜로
이십일 세기에.
음.
한 걸 보니까 이게 뭐, 이 모든 건 북괴 어 이미 들어와 있는 간첩 못 막고 지금 대한민국은 아.
아, 그래. 간첩은 못 막겠고 이미 들어와 있는 건 심장부를 타격하자.
써버렸어. 이미 <laughs> 이미 모든 게 장악됐어. 그러니까 공격하는 수밖에 없다. 그거 만약에 생각했다. 그럼 그 너무 무섭잖아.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진짜 너무 무섭던데.
어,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진짜로.
어이, 아니 근데 그게
혹시 그러면 어떡하나.
아니 뭐 얼, 상상 이제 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했을 텐데 두 달 전에는. 지금은
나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는 모든 게 가능해진.
<laughs> 지금은
원래는 말 같은 소리야. 아유 진짜 영화를 만들면 딱 좋겠다.
야, 소설 쓴다. 아유. <laughs> 그거 십만도 안 모여.
<laughs> 뭐 원래 그랬는데.
<laughs>
<laughs>
그래.
너무 자기적이 하는데 지금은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 그러니까 그게 되게 엄청난 변화예요. 이게 며칠 사이에 야, 이게 모든 게 가능하다고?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거를 진짜 국회를 딱 막았으니까 그렇지 여의도를 통제해버렸으면 보안상의 이유로 거기에 방공기지 있잖아요.
아예
여의도 그 저 뭐야 육삼 빌딩 위에. 그러니까 이건 보안상의 이유로 방공기지를 보호해야 된다 해서 여의도를 딱 막아버리면 결국은 의원들이 진입 못하는 건데 의사당 밖에서 활동을 하는 것도 인정이 돼요? 지금은
그 나도 그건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거 그 민주당 쪽에서 원래 원래 이 그 계엄 이야기 있을 때 <coughs> 가능성이 있으니 빨리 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
어.
그런 움직임이 있었거든.
그랬다면서 어, 그런 얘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항상 이거 그냥 걱정한 거 원래 지난 정부 때도 계엄 시나리오 갖고 있었잖아.
네.
그 계엄 시나리오에 어 계엄 시나리오에 국회를 빨리 장악하고 국회에서 통과 안 되게 해야 된다.
계엄 신호가 있었지.
네.
그 시나리오가 있었거든.
네, 네.
근데 이거는 검토한 사람은 말단 대리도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역으로 생각해도 갑작스런 계엄에서 어, 국회가 반대할 수는 있으나 국회의원의 활동 자체를 그냥 막아버리면 이거는 꼼짝 못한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였는데 실제 실무적으로는 그런 걸 만들어 봐야 예를 들면 계엄 선포와 동시에 국회의장 체포 해버리면 회의 주재를 누가 해?
음. 그렇죠.
어, 그렇게 되면 뭐 국회를 점검해서는 안 된다. 뭐 뭘, 뭘 만들어놔도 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날은 사실은 국회의장이 담남방 <laughs> 들어갔다면서 어,
네.
음, 그래 담 너머로 갔다.
국회의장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게 사실은 그 거의 에브리띵이죠.
정말.
그래서 근데 다만 기술적으로는 그걸 막 그걸 어떻게 막냐.
와.
음, 그것 때문에 법을 바꿔도 이게 분명히 다 구멍이 있는데 그런 고민했다 그러더라고.
맘 먹고 법이 없어서 범죄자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
십이월 삼일에 한 이유가 다음날 본회의 때문이잖아요. 지금 나오는 얘기는 어, 십이월 삼일 날 이제 감사원장하고 검사 탄핵안 발의가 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아, 아, 아. 어, 그렇죠. 중요한 거 줄줄이 있었지.
근데 그것 때문에 막은 거라면 그것 때문에 실패한 거예요. 본회의가 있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의원들이 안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어.
아, 여기에 있어서.
<laughs> 그러니 야, 이걸 성공하려고
<laughs>
때린다.
했으면 주말이나 어.
이거 주말에 했으면 지방으로 다 내려가 있고 그랬으면 이거는
와, 그랬으면 지금 우리나라는 외신에 지금 외신 난리 나고.
음.
그날 박세훈 대표님 뭐 하고 있었어요? 작가님,
어, 제가 대표가 됐습니까? 어느 순간?
작가님 뭐 하고 있었어요?
저는 야근하고 집에 가고 있었.
아, 집에 가고?
음.
어.
그래, 밤에.
나도 집에 가는 중이었는데 그쯤 되니까 진짜 자기 친한 사람하고 통화를 하더라.
아, 정말?
어.
그걸 알게 되니까?
아,
어.
누구예요?
누구랑
진우 형은?
그러니까 오, 진짜 오랜만에 연락한 하더라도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그걸 물어보고 하, 할
어
그,
사람이?
물어보고 뭐 뭐 아니야 내, 나야 뭐 어디 연락하고 않, 않고 그냥 안 대표한테만 대충
그 친한 사람이 혹시 거기 정 네.
응.
연락하고 회사 일을 했는데
네네.
응.
친구들 중에는 그래, 얘 나랑 친했지, 얘랑 난 친하지
어. 어.
음.
라고 하는 친구가 연락이 와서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너 들었어?
음.
뭐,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음, 음.
어, 그러더라고.
어.
음, 그리고 다양한, 음, 다양한 단톡방이 있는데 자기가 친한 사람들 모여 있다는 곳에 가서 서로 이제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진짜? 어.
어.
음,
아, 그랬던 것 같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어,
생각해 보니까.
어, 그러네, 그러네.
수많은 네트워크 중에 아, 요럴 때 되니까 어, 집에서도 보통 밤 열 시 반에는 연락 안 오거든요.
어. 어.
근데 그날은 연락이 오더라고.
음.
어, 어딨냐?
어,
괜찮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음. 그렇지.
그러네.
갑자기 걱정이 되니까.
음, 그래서
어, 많이 믿고 의지하시네.
어.
그, 그런 때나 필요한 거지 이제 아빠가.
아니, 그럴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거잖아요. 중요한 순간에.
어.
매우 중요한 순간. 사실 회사 대표들도 그런 거 아니에요? 평소엔 그렇게 막 안, 아예 안 보이는 게 낫다가
어.
음,
어.
정말 중요한 순간에 대표들이 나와서 결정해 주는 거, 그게 중요하죠.
그, 그렇더라고.
음.
평, 평소에, 평소에 찾으면 싫어하잖아.
근데 이제 평소에 막 일일이 찾아 건건 참견 다 하고 막 이래라 저래라 막 하다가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없어.
대표님 종이컵 떨어졌어요. <laughs> 대표님 에이포지 없어요.
어. 날, 왜 날 보면서 얘기해?
어, 그런 거 어, 알아서 들어야지 왜.
<laughs>
그렇지.
안 기자님은 뭐 하셨어요?
전 그냥 집에 있었는데 집에서 알았어요.
네.
모르고 있다가 안 뛰었어요.
그날 뛴 날 아니에요? 아닌가?
안 뛰었는데 집에 있다가 누가 카톡이 뛰고 왔길래 제 동생한테, 내 친동생한테 이게 형 이게 뭐야?
제가
진우 형 말대로 내 동생한테 제일 먼저 왔어. 형
음,
오.
이게 뭐야? 하고 뛰어왔는데 난 처음에 어디 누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또 확성사실.
그, 그죠?
만들어가지고 나, 어, 나, 나 완전 그렇게 생각했어.
딥페이크인 줄 알았지?
그래서 대답도 안 하고서 바빠 죽겠는데 뭐 이런 걸 보내? 막 하면서 그때 뭘, 뭘 딴 걸 하고 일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아니 보니까 그게 띵띵띵 자꾸 오길래 그 진우 형한테도 전화하고 해서 어? 이거 진짜인가 보다.
어, 진우 형은 왜 승찬 형한테 전화했어요?
뭘 얘기했더라?
내일 방송 어떻게 할 건지, 음,
어떻게 할 거냐? 어, 그거에 대해서.
음,
어.
뭐 그 얘기 해야 돼.
내일 방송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음.
이게 예를 들면 진짜 계엄이 됐으면 이게 막 상상, 상상하면서 해야
그것도 통제하나?
할 수도 있죠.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일
하겠네.
이게 통제가 되는 건지.
번은 한다.
어.
이 번은 안 한 경우에 방송을 한다. 우리가 자의적으로 한다, 안 한다.
음.
삼 번 한다면 어, 어, 누굴 부를 거냐.
그러니까 한다 안 한다 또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생각해야 되고, 어.
이 고민해야죠.
하면 누굴 불러야 되느냐. 이게 이게 계엄인데.
근데 나 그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나도 그 계엄법을 찾아봤죠.
어. 어.
그랬더니 다음 달부터 그냥 계엄사령관이 아이템을 지정해주는 방식이더라고.
어.
아이템 거기까지만.
<laughs> 어.
<laughs> 거기까지만.
그래서 야,
아, 거기까지만.
고민, 고민할 거 없는 건가 그럼?
<laughs> 어찌 보면 고민할 게 없는 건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근데 지정해주는 대상이 언론 뭐 이런 거 되잖아요.
어, 그렇게 뭉뚱그려서.
근데 언더스탠딩은 언론에 등록돼 있거든.
그러니까 언더스탠딩도 지정해주나?
아, 언론사로
어, 언론사로
등록이, 등록이 돼,
등록돼 있으면.
등록돼 있어요.
등록은 돼 있거든. 근데 야, 우리까지 할까?
응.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음.
근데 막을 거면 유튜브로 막지 않아요?
응, 어. 근데 어떻게 막아?
유튜브로 근데 어떻게 따먹어요 그거를.
구글이 그 미국, 미국한테 미리 연락을 해야지 구글한테 연락해야지.
몰라, 어떻게든 뭐, 뭐 어떻게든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 통신사 통해가지고 인터넷 제공업체 통해가지고 구글 쪽 아이피는 다 차단해버리지 않을까요?
아, 맞아. 중국은 그렇게 하고 있다면서요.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중국처럼.
음, 차단할 수 있겠네.
그런 식으로 암흑의 시기로
아예 다
음.
하겠지.
잘라버리겠네.
안 계시기가.
그래서 승찬이 형이 다음날 아침에 일찍 모여서 한 열 시쯤 모여서 아이템 회의를 합시다.
어.
그래서 본인이 열한 시 이십 분에 왔다는 전설적인 얘기가 하나 있죠.
아, 에, 에, 에? 열 시까지 모이자 그래놓고 왜지?
<laughs> 열한 시 이십 분에 와서 왜 늦게 왔어요?
아, 내가 그렇게 그, 그렇게 늦게 왔어?
한 시간 이십 분이나요?
음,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못 일어났어 아침에.
못 일어났다고.
어제 그날 밤에 한 분위기가 그 통과는 돼 땅땅땅까지 봤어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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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서 잠을 못 자고 계속 보게 되더라고.
그쵸.
어. 그래서 계속 보게 돼서 세 시인가 네 시쯤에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수면제로 먹었어요.
걱정되니까. 아, 멜라토닌.
잠이 안, 누웠는데도 잠이 안 와가지고. 어, 멜라토닌.
야, 나, 나라 걱정해.
아니 그냥 너무 각성이 돼서 그런지 잠이 안 오더라고.
음.
그래서 멜라토닌 먹고 잤는데 늦게 일어났지. 가끔 사람들이 낮잠을 자서 그런다고 하긴 하지.
그런 거, 그런 거 아닐까요?
책상에서 자꾸 누워서 자니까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낮에 일을 열심히 좀 해.
어?
어, 낮에 푹 자니까.
<laughs>
이게 뇌가
푹 자진 않아.
푹
잠을 자는 게,
어.
자, 푹 주무시던데요.
음, 뇌가 쉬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데 밤이 되니까 야, 낮에 쉬었는데 나 지금 안 쉬어도 되는데 이 상태인 거 아니에요?
낮에, 낮에 저는 한 제 쥐약이 한 네다섯 시쯤 되면 너무 피곤하더라고 정말.
생체 시계가 계속 켜 있는 거죠.
음.
그래서 한 십 분이라도 자려고 해요.
그 옆에 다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한데 그렇게 거짓말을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음.
대표, 대표잖아, 대표.
하시면
뭐,
길, 길면 한 시간.
아,
거짓말이 길면
길면 한 시간.
어, 한 시간 자. <laughs>
어, 숙면이 숙면.
<laughs> 푹 자, 푹.
되게 푹 자요.
아니 뭐야?
신기해.
되게 잘 자요.
길면 한 시간, 짧으면 십 분.
아유,
어?
그냥 사무용 의자에 약간 기울여서 자.
아유.
어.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일하는 건지 자는 건지 약간 안 보여. 그런데 푹 자, 거기서.
야. 아, 푹 자진 않아.
와. <laughs>
대충 막 들려요, 자면서도.
아이, 푹 주무시죠 뭐.
그래서 낮잠 잘 때 일하는 꿈 꾸죠?
아니, 직원들은 알아요. 삼 분간 아무 말 없으면 자는 건 줄 알아요. <laughs>
근데 뭐 재밌게 그러지만 아니, 자는 게 필요해 정말. 특히 두뇌 활동하는 사람들은 잠 많이 자야 돼.
진짜 십 분, 이십 분 자면 되게
그럼.
아, 예전, 예전에, 예전에 디, 디제이가 그랬어.
개운하잖아요. 근데 한 시간은 <laughs> 그건
디제이가 건강의 비결이 뭡니까?
예.
디제이는 음,
김대중. 어.
예, 예.
라디오에서 디제이라 그러면
너, 어, 그럼
아,
어떤
어떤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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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디제이인가를 하죠.
디제이가
예.
음.
그, 김, 어, 김대중, 토막잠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토막잠.
자기는 차에,
내가 그렇게 얘기했으면 내가, 내가 진행자였으면 이 시국에 잠이 오십니까? 이렇게 물었을 텐데.
차에, 차에. <laughs>
<laughs> 어? 지금 이 나라에 잠이 들 시간이 한, 한 <laughs> 있습니까?
그 잠은 오, 잠, 잠은 오더라고. 어. 근데 그날은 하여튼 잠이 잘 안 와가지고 하여튼 그날 되게 그렇, 그렇더라고.
음,
기분이 야, 이게 약간 소, 솔직히 나라 걱정이라고 하긴 그렇고 와, 어떻게 이런 일까지 벌어지나.
어,
이게 자괴감, 약간의 자괴감이 들더라고. 저는 막 화가 나고 이런 것보다
아.
음, 난 분노가 치밀던데.
아, 저, 아이고, 그것도, 그것도 진짜 열받아. 그냥 원래 국회에서 반대하면 그냥 해제하려고 했다. 어? 경고성으로 한 건데 그게 <laughs> 그래서
그건 말 같지도 않아. 진짜 경고를 하려면
야, 그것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말, 그, 그 발상 자체가 그냥 이게 분노가 부글부글하는 게 그런 발상을 한다고?
그게, 그게, 어, 그게 말이 돼? 어, 나, 나는 진짜, 진짜 그 다음날 그, 버- 그런 발언 보고 진짜 황당하더라고.
또 열받네. 아.
어?
현우, 현우 형이 삼십 분 전에 이제 자,
그만해 이제.
진짜 그래.
계엄은 이제 통편집 됐고요.
아 그때
이제 밝은 얘기해요. 라고 해서 가는데 이제 진우 형이 한번 다시 감고 삼십 분 동안 또 계엄 얘기를 하면서 오늘 커피 타임은 과연 몇 분이 나갈까?
그냥 <laughs> 그날 뭐 했어요?
그만해 이제. <laughs>
오늘은 커피 타임을 오 분만 딱 올려주세요. <laughs> 그러면서 앞에.